아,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네. 오늘 같은 날 어디 놀러 가야 되는데. <laughs> 그치?
그러게.
날씨 진짜 좋다. 근데 아까부터 왜 그래? 혹시 뭔 일 있어?
그게 아니라 나 너한테 할 얘기가 좀 있는데.
할 얘기? 편하게 해.
아, 그게 나 사실 유학 가.
응? 유학? 아니, 좀 당황스럽네. 어, 언제? 어디로?
미국 다음 달에.
아, 멀리 가는구나. 어, 그런데 왜 미리 얘기 안 해줬어?
미리 말 못해서 미안해. 사실 좀 겁도 났고 고민했는데 마침 기회가 왔고 도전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어. 그치만 내가 가면 우린 헤어져야 하니까.
아이, 자, 잠시만. 우리가 왜 헤어져야 돼?
그거야. 당연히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이 있으니까.
난 너가 원한다면은 기다려줄 수도 있고 응원해줄 수도 있어. 난 우리가 왜 그런 걸로 헤어져야 되는지 진짜 이해가 안 가.
고마워. 근데 나 사실 모든 걸 다시 시작하고 싶어. 나 혼자서 새로운 경험을 하고 진짜 나를 다시 찾고 싶어.
알았어. 너가 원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야지.
고마워. 삼 년 동안 내 옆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웠어.
나, 나도. 이별이란 게 이렇게 어려운 거였구나.
그러게.
그래도 너가 원하는 거니까 해야겠지. 나 먼저 가도 될까?
응.
잘 있어. 안녕.
안녕.